안녕하세요. 가정의학과 전문의 김태균입니다. 오늘은 다이어트 하면서 색과 관련된 이야기를 좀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우리의 뇌에서 정보를 처리하는데 80% 정도가 시각 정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눈으로 보는 것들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생각해 볼 수 있게 되는데요. 그래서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되는 색과 도움이 되지 않는 색, 이런 내용들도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일단 간단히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지 않는 색, 특히나 식욕을 올릴 수 있는 색은 빨강색, 주황색, 노랑색입니다. 빨강색은 대표적으로 식욕을 올릴 수 있는 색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떡볶이, 양념치킨, 짬뽕, 찜요리, 탕요리 등등 우리가 좋아하는 맛있는 음식들을 생각해 보시면 빨강색 음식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식당들의 간판들을 보셔도 빨강색 계열이나 주황색 계열의 간판이나 인테리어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고요. 또 노란색은 달달한 꿀과 과일이 생각나는 색인데요. 이 단맛과 관련된 느낌을 주기 때문에 역시나 식욕을 좀 올릴 수 있는 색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다이어트 하실 때는 이런 색으로 된 음식들은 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반면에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색, 식욕을 떨어뜨리는 데 도움이 되는 색은 파랑색, 보라색, 남색입니다. 파란색은 아마 사진 인터넷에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우리가 좋아하는 떡볶이나 치킨을 파란색으로 바꿔놓은 사진, 사실 그 사진만 봐도 정말 뭔가 식욕이 뚝 떨어지고 먹기 싫어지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다이어트 하는 분들에게 파란 접시나 그릇을 사용하면 식욕을 감퇴시켜서 먹는 양을 조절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도 하시는데, 하지만 이건 개인적인 경험으로 사람마다 좀 다를 수 있습니다. 저희 집에 파란색 밥그릇, 국그릇, 접시 다 있는데 사용하다 보면 아무 느낌이 없습니다. 제가 좀 무뎌서 그럴 수도 있는데 식욕을 조절하기 위해서 접시 세트를 다 바꾸시는 것은 크게 추천을 드리진 않습니다. 하지만 그릇을 바꾸고 싶었던 여성분들에게는 좋은 이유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제부터 제가 오늘 진짜 드리려고 하는 색에 대한 이야기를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제가 이야기 드리려고 하는 색은 흰색입니다. 흰색은 사실 식욕을 올리는 데 도움이 되는 색입니다. 우리가 주로 사용하는 접시의 색을 보면 흰색이 많은데요. 그 이유가 바로 흰색 접시가 음식의 색을 돋보이게 해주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흰색 하면 또 드릴 이야기가 많은데요. 바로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음식이 흰색이 많습니다. 쌀밥, 면, 빵, 떡, 설탕 등 정제 탄수화물의 색이 바로 흰색이죠. 이 흰색은 정말 다이어트하는 분들에게 혹은 건강관리하는 분들에게 무조건 조절해야 하는 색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맛있는 빨강, 주황, 노란 이런 계열의 음식에도 흰색 정제 탄수화물이 주재료로 들어간 음식들이 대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외국의 한 연구에서 탄수화물에 중독된 사람의 뇌와 코카인에 중독된 사람의 뇌에 동일한 부분이 활성화된 것을 PET-CT로 확인한 연구 결과도 있었는데요. 즉, 탄수화물 중독이 생각보다 엄청나다. 이 사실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탄수화물 이야기를 드릴 때 항상 조심스러운 게 모든 탄수화물을 중단하라는 이야기가 절대 아닙니다. 그리고 저런 음식들도 사실 완전히 끊어내기는 어렵지만 건강에 도움이 되는 통곡물류로 이루어진 탄수화물을 식사 때 주로 꼭 섭취하셔서 우리 몸에 필요한 에너지를 얻는데 도움을 받으시고요. 그리고 이제 제대로 식사를 하고 난 뒤에 사실 꼭 필요하지 않은 간식이나 음료, 디저트 같은 곳에 들어있는 이제 탄수화물의 양을 절대로 작다고 쉽게 생각하지 마시고 꼭 제대로 조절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당이 빨리 올라가고 흡수가 빨리 돼서 지방이 늘고 이 이야기는 정말 여러 번 드렸으니까 넘어가고, 과연 내가 이런 음식들을 얼마나 자주 먹고 있는지, 어떻게 먹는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꼭 파악해 보시고요. 3주 동안 중단을 하시면서 이게 내 몸이 정말 어떻게 변하는지 확인을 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흰색 화이트는 또 반대로 다이어트 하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색일 수도 있는데요. 바로 흰색 옷을 입은 사람, 의사를 이용하시라는 겁니다. 다이어트에 의사가 참 여러 부분으로 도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필요한 분들에게는 약을 처방해 드릴 수도 있고요. 또 체형 관리에 도움이 되는 시술들도 해드릴 수도 있고요. 또 가장 중요한 점은 사실 가까이서 잔소리를 꾸준하게 해드릴 수 있습니다. 내가 잘 하고 있는지 자주 찾아서 점검 받으시고 또 궁금했던 점은 제대로 해결을 하시면서 다이어트 하는 게 중요하고요. 자주 찾으면 찾을수록 다이어트의 성공 확률도 높이실 수 있습니다. 궁금한 것 많이 많이 물어보시고 잔소리 꼭 많이 들으시도록 흰색 가운 입으신 분들을 최대한 귀찮게 하시고 많이 활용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제가 흰 옷을 입지 않았지만 잔소리 들어주시느라 수고하셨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